예술의 길을 묻다. 아티스트 시선. 지난 9일 국세청이 국회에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2022년 대한민국의 귀속 근로소득자는 2054만 명으로 연간 총급여 865조 4,655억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한 해 예산에 비해 약 200조 원 이상 큰 숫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국민들의 문화 지수를 향상시키기 위한 정부의 노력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정부는 2014년 1월 29일부터 매달 마지막 수요일을 문화가 있는 날로 지정해 전국 주요 국공립 박물관, 미술관, 고궁 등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물론 이에 따른 각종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화가 있는 날은 문화기본법 제12조 2항에 근거해 국민의 일상 속 문화향유권 확대를 통한 문화적 삶을 실현하고자 하는데요. 문화 표현과 활동에서 차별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문화를 창조하며 문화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인 이른바 문화권을 보장하기 위해 지정한 날입니다. 지난 2023년은 문화가 있는 날 정책이 탄생한 후 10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그간 약 21만 건의 문화예술 기획 프로그램에 약 440만 명의 국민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실로 대단한 숫자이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전 국민의 10%에 도달하지 못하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문화 소외계층의 폭을 좁히고 지역 간 문화 격차 해소를 위한 보다 적극적인 정책 및 지원 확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티스트 시선 정경입니다.